안녕하세요. 다이어트에 성공한 41살 고효경입니다. 제가 78kg 몸이었는데 지금 49kg까지 한 30kg 정도 감량을 했습니다. 네.
30kg?
대단하네.
제가 25살에 갑자기 30kg가 찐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상적인 몸이라면 한 달에 2, 3kg 찐 것도 되게 정상적이거든요. 근데 석 달 만에 30kg가 쪘다는 건 비정상적인 거잖아요.
아니, 나도 임신했을 때 37kg는 쪘었어요. 37. 임신이니까.
와, 그때부터는 정말 인생 자체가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거의 뭐 최악의 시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정말 그 흑역사라고 하죠. 막 그때 온갖 서름도 많이 받았었고 몸도 가장 안 좋았었고 정말 고생했습니다, 그때는. 네.
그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위해서 좀 어떤 노력들을 했을까요?
그때 되게 정말 무식하게 살을 뺐을 때 정말 파란만장한 그런 다이어트를 했었어요. 그 어린 나이에. 그때 하루 만에 그 식이섬유 음료 45칼로리가 있어요. 그거 한 병 가지고 다니면서 그거를 하루 종일 나눠서 조금 배고프다 보면 조금 먹고, 그리고 토마토만 한 3일 먹고 했는데 마지막 날 이게 파란 토마토를 먹다 보니까 이게 독이 올라서 목욕하다가 쓰러져서 119 실려간 적도 있고, 하여튼 와, 정말 그 생각하면은 야, 왜 저렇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laughs> 고생했습니다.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막. 우와, 진짜 대단하다.
극단적인 식이요법으로 건강을 해칠 뻔한 우등생. 다행히 지금은 다이어트에도 성공하고 건강도 찾았는데요.
정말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고 많이들 아시잖아요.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체질 자체가 이제 아예 바뀐 거죠. 그러니까 몸이 예전에는 정말로 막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 시절이 그때였고요. 지금은 어느 정도 먹으면은 양껏 먹은 거거든요, 그게. 근데 정말 조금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유지를 그렇게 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12년 동안 몸무게가 변하질 않더라고요. 그렇게 빠지고 난 다음에. 네, 저도 너무 신기합니다. <laughs>
대단하네.
12년을 유지하셨으면.
그렇다면 과연 어떤 방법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한 걸까요? 그 일상을 살펴봤습니다. 공원에서 운동 중인 우등생. 그런데 동작이 약간 생소합니다.
무술을 하시는 것 같은데 거의.
저거 되게 쉽지 않은 동작이야.
대체 어떤 운동을 하는 걸까요?
제가 지금 방금 한 운동은 바로 식욕 억제 운동법입니다.
뭐가 먹고 싶을 때 저걸 하면은?
진짜?
우리가 가장 지금 다이어트 할 때 식욕 억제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뭐가 좀 집어먹고 싶다거나 그럴 때 운동법을 해주시면은 바로 식욕 억제에 도움이 됩니다. 내 몸 전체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좀 스트레칭 하면서 아무래도 이렇게 전신 운동이기도 하면서 건강 다이어트의 가장 기본이 바로 장 건강을 바로 서는 거거든요. 뭔가 이제 우리가 안 좋은 그런 장을 잡아주는 그런 억제 운동법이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 2배로 벌려준 다음 하늘을 향해 팔을 쭉 펼치세요. 그 상태에서 앞무릎을 구부리며 팔을 아래로 그대로 내려주세요. 식후에 따라오는 헛배고픔을 싹 잡아줄 수 있답니다.
실제로 우리가 배고플 때요. 배고프니까 가만히 있어야지 하면 오히려 더 먹을 거 생각에 지배당해요. 근데 이때 가볍게 몸을 움직이면 음식으로 집중되는 신경을 돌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이 나오게 되거든요.
맞아요.
세로토닌이 부족할 때 폭식을 유발을 해요. 그러니까 이 호르몬이 충분히 나오면 어느 정도 기분이 좋아지면서 식욕을 좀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